말이 왜 이렇게 숭해? <laughs>
제가 그, 그 노딱 백만 조회수 유, 유튜버랑 이렇게 좀 잘 붙어 먹으려면 이 정도까지는 올라와야지.
야동으로 백만 조회수 찍은 아이돌이랑 싱크로 후열 중 뭐 이런 식으로. 에?
예. 룸 이름은 윤희재고.
개킹 받네요. 비번이. <laughs> 이게 뭐예요?
<laughs>
노리신 거예요?
네?
아 여러분들 이, 아니 말도 못해. 아 짜증나 진짜. 아니 말도 못해. 아니 이 사람 비번이 <laughs> 진짜.
<laughs>
당신은 언제 뭐 노딱 안 먹을 것 같아?
어? 나?
어?
글쎄. <laughs> 나는 노딱을 먹는 행동을 딱히 잘 안 하지 않을까 나?
어, 개빡치네. 아, 띠발. 어, 짜증나네.
<laughs> 아, 너무 웃겨.
그냥 저기 뭐야 촉가수트 하면 다 노딱 먹어! 안녕, 얘도!
촉각수트를 하면 그냥 노딱이야?
응.
어. 곧 백만 아니야?
어, 넘었어, 넘었어. <laughs> 백사만이야, 지금 백사만.
야! 야, 백사만! 야, 봐봐. 백사만인데 그 하필 그 영상이 너는 이제 그냥 선을 그냥, 그냥 찢어 발겼지 그냥.
아니, 나 진짜 거짓말 안 해.
<laughs>
촉가수트 말고는 뭐가 없다니까? 노딱 먹을 만한 영상이 없어! 다, 다 노딱이야!
<laughs>
커버곡 하나 더 해야지.
어, 좋지. 아, 나는 너가 너무 거대해져가지고.
뭘 거대! 지금 시청자 백 명도 안 나오는데!
아니, 백만, 백만 조회수가 있는 유튜버시잖아요. 백만 유튜버신데, 백만 조회수 유튜버신데, 제가 감히, 제가 감히 이재님한테 어떻게?
<laughs> 진짜 개빡, 개빡치네. 아, 개빡치네!
<laughs>
근데 솔직히 그거 인정해야 돼.
어, 어.
맨살에 촉가수트 하는 거 내가 포문 열었다 인정?
어, 인정, 인정.
아 그리고 촉가수트 딱 그 인기 떨어질 때쯤 아무도 안 할 때쯤에 내가 해가지고 촉가수트 요새 다시 사람들이 했었어요.
그래.
예, 잠깐 동안 다시.
와, 그니까 이게 영향력이 미친 거야.
그러니까 왜 그런지 알아?
왜?
개학구 새끼가 갑자기 촉가수트 하라 했다고 <laughs> 갑자기 유튜브 구독자 팍 빨아먹으니까 오케이? 나도 let's get come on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별것도 아닌 애가 백만 조회수 찍히니까. 그러니까 촉가수트가 좀 치트키야 언니. 하나 사.
어?
에? 에? 저요?
하나 사.
저요?
어 하나 사 촉가수트.
저는 촉각 수트를 살 필요가 없죠. 저 그냥 꾸남이랑.
와 내가 드립치려다 진짜 말하는데 자기 입으로 말한다고? 자기 입으로 말한다고? 아, 아 진짜 미친 사람 아니야.
<laughs>
아니 이게 유부녀야? 이게 유부녀의 아줌마의 힘이야? 아 진짜 짜증.
아, 너무 웃겨.
선이 없어 선이. 말이 왜 이렇게 숭해?
<laughs> <laughs> 제가 그 그 노딱 백만 조회수 유 유튜버랑 이렇게 좀 잘 붙어 먹으려면 이 정도까지는 올라와야죠.
언니 근데 아프리카 방제는 그렇게 해놓으면 안 돼.
그러 그러면?
아프리카 방제는 방금 언니가 말한 것처럼 노딱 <laughs> 백만 노딱 백만 개야한 아이돌이랑 싱크룸에서 신음소리 내는 중 막 이런 식으로 해야지.
<laughs> 어. <laughs> 미친.
막 아니면 막 아 저 아이돌이랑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.
<laughs> 미친. <laughs>
중대사항입니다. 막 이런 거 있잖아. 어그로 방제로 <laughs> 해야 돼.
와.
뭔지 알겠어?
우와. 난 근데 진짜 중요한 게 어그로 그 그 그거가 재능이 없어.
그냥 할 게 없으면 중요한 할 말이 있습니다 하면 돼.
어. <laughs>
<laughs> 아니 나는 근데 그렇게 안 하긴 하는데 아프리카가 좀 그래.
어.
막 뭐 야동 찍은 아이돌이랑 같이 뭐 이런 거 있잖아.
그러면 제목 어떻게 하지?
그러니까 좀 어그로 막 야 아프리카는 막 방제 보고 막 미친 뭐라고? 막 이러면서 야동으로 백만 조회수 찍은 아이돌이랑 싱크로 후열 중 뭐 이런 식으로.
<laughs> 야.
에?
예. 본인이 인정하셨네요.
아니 그러니까 유튜브 유튜브 <laughs> 유튜브 썸네일이랑 그 제목 지을 때처럼 어그로 끌어야 돼.
<laughs> 예. <laughs> 은근슬쩍 인정.
아 개빡치네.
아리가또.
<laughs> 언니 입으로 말했잖아.
<laughs> 어 어?
언니 입으로.
<laughs> 아 나 아 음.
개빡치네 진짜. <laughs>